안녕하세요. 진주 행운부동산입니다.
과속 방지턱이 있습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매물은요, 경상남도 진주입니다. 진주 서부 이청사에서 차량으로 10분 이내면 충분히 도착을 하실 수가 있는 도심 가까이에 있는 도로를 접한 계획관리지역의 대지와 전으로 되어 있는 소형 토지 매물 소개해드리겠습니다.
과속 방지턱이 있습니다.
오늘도 영상에 앞서 진주행운부동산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요. 저희 행운부동산에서는 서부 경남 일대의 시골 촌집이나 토지, 주말 농장용 이런 매물 다 접수받고 있습니다. 언제든지 전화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그럼 오늘 소개해드릴 토지 매물 현장으로 바로 달려가 보겠습니다. 오늘 제가 나와 있는 이곳은요, 경상남도 진주시 미천면 반지리라는 곳입니다. 서부 이청사에서는 차량으로 10분 이내면 충분히 도착을 하실 수가 있고요. 해당 토지에서 시내버스 정류장은 도보 2분 거리에 위치해 있습니다. 진주시 미천면 소재라고 해도 지편면하고 바로 붙어있는 그 행정구역상 바로 옆에 붙어있는 곳이기 때문에 시내에 거주하시면서 텃밭 용도를 찾으신다거나 아니시면 이렇게 농막 하나 갖다 놓고 이렇게 주말 농장으로 찾으신다 하시면 오늘 토지 아주 정말 좋겠습니다. 자, 지금 이게 마을 이렇게 진입 도로를 접하고 우측편에 지금 붙어있는 바로 이 토지입니다. 지금 현재는 이제 고추 모종을 다 심어 놓은 상태입니다. 오늘 토지는 도로를 접한 계획관리 지역의 토지 매물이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지목은 대지와 전 총 3필지로 되어 있습니다. 면적은 크지가 않습니다. 소형으로 3필지의 면적이 357제곱미터로 약 108평이 되겠습니다. 지금 도로 입구에서부터 지금 이 고추가 심어져 있는 약 한 절반 정도가 지목이 전으로 되어 있고, 좌측으로 이 안쪽으로 이 부분과 그리고 이곳에서 또 좌측으로 지금 이 부분이 지목이 대지로 되어 있는 두 필지가 되겠습니다. 예전에 집터였기 때문에 지금 이곳에는 진주시 상수도, 이렇게 수도가 현재 살아있는 그런 상황이 되겠습니다.
대지 두 필지 중에 안쪽에 위치한 대지 부분이 되겠습니다. 움팍하니 안에 들어와서 정남향으로 이렇게 햇살 가득 받는 위치가 되겠습니다. 앞쪽으로는 전망이 나지막한 이렇게 산세가 보여지고 뒤쪽으로도 산세가 있기 때문에 이렇게 보시면 지금 영상을 촬영하는 내내 새소리가 아주 좋기 좋습니다. 공기도 아주 좋고요. 오늘따라 날씨도 정말 좋습니다. 해당 토지 주변으로는 지금 자그마한 마을인데 이렇게 주택들이 다 남쪽을 바라보고 한 5, 6가구 정도 이렇게 거주를 하고 계시는 그런 상황이 되겠습니다. 조용하고 한적하니 시내에 거주하시면서 텃밭으로 사용하시기에는 정말 좋겠습니다. 현재 토지 안에 수도도 있고 하기 때문에 물 걱정 안 하셔도 되겠고요. 햇살 너무 좋습니다. 전기는 바로 인입이 가능하고 도로를 접한 계획관리지역의 대지와 전으로 즉시 건축도 가능한 그런 토지가 되겠습니다. 오늘 영상으로 만나보신 진주시 미천면 반지리에 소재한 토지 108평입니다. 매매 가격은요 4,900만 원입니다. 지금까지 진주행운부동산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